안녕하세요. 연세아이봄 최민혜.
박수연입니다.
보통 난임병원을 내원한다고 하면 아기를 가지려고 진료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기 마련인데요. 저희 연세아이봄처럼 난임 클리닉이라고 해서 환자들이 꼭 난임 관련 문제로만 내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난임 검사나 진료를 위해 난임병원과 일반 산부인과 중에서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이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이봄 티비에서는 난임병원과 일반 산부인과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각자 상태에 따라 병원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산부인과에 대해 말해볼까요? 산부인과는 여성의 생식기 및 질병과 임신, 출산을 다루는 분야이죠. 보통 사춘기 이전부터 폐경기 이후까지의 모든 나이의 여성을 진료 대상으로 합니다.
대부분 임신 후 아기를 낳기까지 태아의 상태를 정기적으로 검사하고 분만을 하기 위해서나 여성의 이제 자궁 건강 및 생식기에 대해 알아보거나 이상이 생겼을 때 찾게 되죠.
네, 그래서 일반적인 검사 항목도 난임병원과 다른데요. 산부인과에서는 빈혈 검사, 여러 항체 검사, 기본적인 초음파 검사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검사 결과가 정상으로 나왔어도 이는 임신해도 좋습니다 라는 것이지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즉, 임신이 가능합니다 라는 결과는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산부인과는 보통 일반 부인과가 있고요. 산과, 생식 내분비 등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생식 내분비를 전공한 산부인과 전문의가 다루는 영역이 바로 난임 분야입니다.
네, 산부인과는 출산을 목적으로 많이 찾는다면 난임병원은 임신을 위해 난임을 예방하거나 아기를 만나려고 많이 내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난임병원이라고 해서 오직 난임 환자들만 내원하지는 않습니다. 배란 관련된 증상, 부정출혈 증상, 생리불순, 질염, 방광염, 자궁의 폴립 등의 여러 가지 검사나 치료를 위해 내원할 수 있는데 그것은 여성 생식내분비 질환은 난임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가 현재 임신이 가능한지에 대한 가임력 검사를 위해서나 당장 임신을 원하지는 않지만 미래를 대비하고 싶을 때 가임력 보존을 위해서도 내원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세 이하이면 일 년 정도, 삼십오 세 이상이면 육 개월 정도 시도했는데도 임신이 되지 않으시면 일단 내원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만 사십 세 이상인데 임신을 원하시거나, 어, 유산의 경험이 있으시거나 저체중 또는 과체중, 생리불순이나 여드름, 체모 등이 갑자기 증가했거나 갑상샘 질환이 있어도 내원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보통 임신이 되지 않는 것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상황이 아니더라도 그럴 때는 내원하여 상담받아 보는 게 좋습니다.
자신의 상태에 대해 검사를 받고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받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의외로 저희 난임 전문의와 상담 이후에 마음이 평안해지고 안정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또한 남성 난임을 유발하는 정계정맥류, 무정자증 환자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남성의 가임력은 노년기에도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지만 나이가 들수록 비정상적인 정자가 늘어나 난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삼십오 세 이상이나 생식기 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 난임 검사를 위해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난임병원에서는 일반 산부인과는 다르게 어, 호르몬 검사, 난소 나이 검사, 배란 기능 검사, 난관 조영술 등 내분비적 배란 기능과 나팔관 자궁의 상태까지 확인하는 등 체계적인 검사와 그에 따른 치료, 임신 시도 계획까지 세울 수 있습니다. 난임 유발 원인이 남성에게도 발견될 수 있어서 비뇨의학과 검사까지 한꺼번에 진행할 수 있어 일반 산부인과에서 보는 환자를 검사하는 목적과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저희 환자들의 경우 아기를 만나려고 일반 산부인과를 다니다가 대기실에 가득한 산모들을 보고 박탈감을 느껴 옮기셨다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진료받으러 오시면서 난임이라는 단어가 주는 우울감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환자들의 사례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난임병원에서 임신 성공 후 안정기가 되면 일반 산부인과로 옮기게 되는데요. 난임병원 졸업 후에 이제 이 시기에 불안해하는 산모들도 있습니다. 난임병원의 그 차분한 분위기와 일반 산부인과의 분위기가 많이 다르게 낯설게 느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laughs> 난임병원 졸업을 미루고 싶다고 하기도 하시더라고요.
난임병원에 다닌다고 해서 아기를 갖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아기를 갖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알아보러 가는 병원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결혼 적령기가 늦춰지는 시대에 사는 만큼 몸에 오는 스트레스 및 다양한 원인으로 임신이 원하는 시기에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플 때 당연하게 병원을 찾아 치료받는 것처럼 임신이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난임병원에서 의학적인 도움을 받는다, 아기를 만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미리 주변의 스트레스 요소를 차단하는 것도 슬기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난임인지 고민이 된다면 먼저 내원해서 상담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원인의 난임은 부부만의 고민이 아닌 의료진과 함께 나눌수록 도움이 됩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난임 맞춤 케어 아이봄과 함께하세요.
아이봄과 함께하세요. 아이봄을 내원하는 환자분들께 도움되고자 선물을 준비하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지만 저희 아이봄 식구들이 고심해서 준비했으니 내원하신 분들 모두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